누나 왔다, 누나 왔다. 뭉치야, 누나 왔다. 뭉치야, 누나 왔어, 누나.
누나 왔어, 누나. 아이, 아이.
뭉치야, 누나가 이소룡이 돼서 왔다, 이소룡.
진짜 누나 이제 소령 됐어, 소령. 봐봐, 이거 봐봐. 일로 와. 일로 와, 일로 와, 이거 해줘. 아이, 이거. 나 소령 됐어, 오빠. 봐봐.
오, 충성!
짜자잔. 상 받았어.
대박이 있어서 받았나 보다. 뭉치도 누나한테 선물을 준다. 저기 당근 줬다, 누나한테. <laughs> 누나 고생했다고.
소령의 이맘 상장.
이야, 뭉치는 그냥 깎아나 먹고 싶지?
어? 응?
<laughs>
나 맛있어? 그리고 선물 이것도 줬어.
선물 뭐야?
나 이거 맨 처음에 향수 같았는데?
시계 많이 줄 텐데. 맞네, 시계.
<laughs> 근데 이거 남자 시계야.
내 거네, 그러면.
어?
감사염! 뭉치야, 형아 시계 생겼다.
잘했지?
잘했어. 자, 뭉치 손. 어찌.
무사히 잘 다녀왔습니다. 저 대박이랑 같이
안녕, 고생했어. 대박이도 고생했어.
이제 육군 소령으로 예비역을 임무 수행한다.
화이팅!
안녕. 오빠 그리고 이거 하나 더 사왔어. 왠 줄 알아?
몰라.
아버님 산소에다 붙이려고.
아, 오, 대위에서 소령으로 바뀌는 거구나.
모장. 잘했지? 어. 기대해주세요.
오, 아빠 좋아하시겠다.